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오천이백만 달러, 육백일억 원 이상 상당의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송준호의 생활 이에스지입니다. 오늘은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감사드리고 축하할 일이 있는데요. 임팩트온이 유튜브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유튜브 파트너는 구독자 천 명에 시청시간 사천 시간 이상이면 광고도 넣고 수익도 실현하고 할 수 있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관심있게 봐주시고 또 구독도 눌러주시고 해서 다 이렇게 파트너까지 온 것 같고요. 앞으로 열심히 해서 또 더 많은 분들, 구독자들 많아져서 실버 버튼, 골드 버튼까지 쭉쭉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석유화학 업종 관련해서 엠지세대가 인식이 그리 좋지 않고 직업을 그쪽 업종으로 가지 않겠다라는 영상을 찍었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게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보배님, 석유화학 업종에 대해서 엠지세대 인식과 엠지세대 다양한 항목별 직업관에 대해 잘 설명해 주셨네요. 어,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엠지세대인데 직장생활에 있어 워라밸이 가장 중요하다. 아, 워라밸. 어, 보배님 워라밸을 중요하게 여기시네요. 워라밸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녁이 있는 삶. 그래서 워라밸 잘 유지해야 직무 만족도도 올라가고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중무님이죠. 네, 중무님. 직장 선택할 때 산업의 미래 전망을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어, 자연스레 미래 전망의 한 부분 이에스지랑도 연결이 되는 것 같다. 생각이 많고 분석적이신 분 같네요. 산업의 미래 전망을 보고 직업을 선택하신 분이니까 앞으로도 저희 임팩트온 ESG 관련해서 기사와 영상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이제 선한 영향을 끼치고 싶은 엠지세대 특징 때문에 회사 이미지가 점점 중요해진다. 어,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슬기님, 요즘 취업도 힘들고 조건이 까다로워서 이에스지까지 고려하기에는 직장을 선택하기엔 너무 먼 개념 같다. 네, 맞죠. 참 요새 청년들 취직하기가 워낙에 어렵고 또 준비해야 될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에스지까지 신경 쓰라고 하기에 뭔가 더 준비해야 되는 것 같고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하지만 뭐 주변에 이제 취업 준비하는 친구들 들어보면은 ESG 관련해서 어쩔 수 없이 준비하는 부분도 있다. 그 면접에서 물어본다 이런 얘기도 들리고 그래서 이제 고려하게 되는데 이게 참 이에스지가 부담이 돼서는 안 되는데 더 쉽고 많은 정보 또 도움되는 정보 이제 드릴 수 있도록 또 임팩트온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봐주십시오. 하지만 장기적으로 오래 일할 거라면 또 사회 공헌 가치를 추구한다면 좋은 기준 중 하나가 될 것 같아요. 잘 봤어요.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윤형님, 젊은 층이 애초에 석유화학 산업에 대한 관심도 적고 실제 전망이 어떤지는 모르지만 전망이 안 좋은 것 같다. 좌초자산이라고 이제 보시는 것 같아요.
이제 기후 변화, 친환경적으로 변하고 있는 그런 트렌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석유화학이라는 이제 화석 연료 사업이 과연 친환경적인가, 이미지가 좋진 않다, 이렇게 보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보기보기님, 원하는 직군에 취업하기 어려운 시기다. 아까 슬기님과 비슷한 의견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영상에 나왔던 여러 가지 조건을 생각하는 것은 사치인 것 같다. 네. 아, 참 원하는 그런 조건에 딱딱 맞는 그런 직업을 찾고 들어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직업을 선택하겠다는 말은 아니지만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골라 선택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안 좋은 업무 환경만 아니면 일단 전 일부터 하자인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더라도 어느 순간 초심처럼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고 첫날부터 하루하루가 지옥 같고 이걸 헤쳐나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조금만 지나면 무뎌져서 일하고 있는 자신을 보게 되니까 그래도 힘들죠. 네. 입사가 제일 중요한 것 같다. 일단은 일하고 보자. 어, 이분은 좀 경력이 있으신 분 같습니다. 또 목표를 한 직군이 사회적 그리고 내부적으로도 이에스지에 반하는 혹은 부정적인 대내외 이미지가 있다면 기업 선택에 있어서 안 좋으면 숙고를 해보겠지만 그런 예는 좀 극단적인 것 같다. 네, 저는 직장 선택할 때 이에스지에 대한 부분을 고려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참 이에스지라는 게 참 복잡한 것 같아요. 굉장히 저도 이제 기사를 쓰고 공부를 하면서 정말 어렵고요. 사실 환경사회 지배구조라는 게 또 이에스지가 또 예전에 뭐 선과 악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정말 다양한 지표를 가지고 미래 전망도 보고 어떻게 변할 것인가, 그리고 지금 상태는 이런데 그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고려해야 될 것이 많기 때문에 이에스지에 대한 전문성이 없거나 관련 직업이 아니거나 그런 경우에는 참 접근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이에스지를 강조하고 또 직원 교육도 신경 쓰기 때문에 참 그런 부분은 기업 경영 또 위원회 차원에서 많이 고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쉽게 좋은 정보 전달하는 그런 우리 언론의 역할 임팩트온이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어떤 거든 좋으니까요. 이렇게 많이 좀 달아주시면 항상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볼 내용은요, 미국의 해외부패 방지법입니다. 이 해외부패 방지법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거에 대한 국내 기업의 위반 사례를 한번 세 가지 정도 나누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뭔지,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 봤을 때 위반 사실보다도 위반 사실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 해결하는 그런 프로그램, 씨피라고 합니다. 그런 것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가, 그런 내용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중공업이죠. 이 미국 지부의 직원들이 이천칠 년도입니다. 예전인데 미국의 석유 시추선사 프라이드라는 곳이 그 자회사가 발주를 했대요. drillship을. drillship 수주하는 과정에서 이제 시추선, 석유 시추하는 배, 시추선 인도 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해서 그 인도 계약 과정에 있는 중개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중개인과 함께 이제 뇌물 공여를 했다, 이런 혐의로 제재를 받게 되는 건데요. 보시면 이제 해당 시추선이 브라질 석유 공기업 페트로브라스가 사용할 예정이었는데 drillship 건조 계약 중개인이 계약 성사를 위해서 삼성중공업으로부터 받은 중개 수수료 일부를 브라질 공무원에게 뇌물로 제공한 사실이 적발이 된 겁니다. 제재를 받게 됐는데 미 법무부가 삼성중공업이 어 그래도 위반은 됐는데 성실하게 조사에 협조를 했고, 또 이 부패 방지 정책 또는 준법 프로그램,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잘 운영한 노력을 또 참작을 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 년 전 법무부는 삼성중공업에 벌금 칠천오백만 달러, 약 구백억 원 정도를 납부한 조건으로 기소유예 합의를 결정을 했고요. 또 이와 더불어서 준법 프로그램을 어떻게 실시하고 성과를 내고 있는지 보고하도록 명령을 줬고, 삼 년 유예기간 내에 이 합의한 내용이 준수가 되면 기소 없이 종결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꽤나 잘 대처한 케이스인 걸로 보입니다. 바로 두 번째 케이스로 가시죠. 한국 아이비엠입니다. 이건 좀 더 오래됐는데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육백육십억 원 규모의 전산장비 납품 계약을 따내기 위해서 한국 내 열여섯 개 정부기관 소속 공직자 및 임직원에게 이십만 칠천 달러 이억 삼천구백사십구만 원의 뇌물 제공했습니다. 어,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삼 년이니까 열여섯 개 전문기관에 이렇게 많은 사람한테 이것밖에 안 줘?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당시의 화폐 가치를 고려했을 때 어, 적지 않은 돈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오천이백만 달러, 육백일억 원 이상 상당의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 당시 이런 게 이제 뭐 범죄의 전쟁 보시면 그 최민식 배우가 부패한 이제 비리 세무 공무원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서 그 컨테이너 박스에 밀수품을 어떤 사람이 갖고 오다가 걸렸는데 최민식 배우가 그걸 봐주고 몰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 돈도 받고 그랬던 시기였습니다. 요거보다는 더 앞 시기지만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국 아이비엠은 대형 서버 납품 과정에서 발생한 영업이익 중에 일부를 누락시키거나 허위 용역대금을 지급하는 방법으로 협력사를 통해서 비자금을 조성했다. 장부를 좀 속인 거죠. 그래가지고 돈을 좀 꽁쳐가지고 <laughs> 전문 용어로 이제 돈을 좀 비자금을 만들어가지고 요거를 뇌물로 줬다는 말입니다. 로비 자금으로 삼억 육천삼백만 원, 담합대가 지금으로 십오억 칠천만 원으로 이렇게 불법 자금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권위원회, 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아이비엠의 위법 행위에 대해 민사소송을 걸어서 승소를 했고요. 그래서 아이비엠은 총 백십오억 원의 민사제재금을 지급하는 사례로 이렇게 마무리가 된 상황입니다. 세 번째는요, 미국 오리건주 본사의 슈니처 스틸 인더스트리, 제철, 강철 뭐 이런 금속 재활용 사업이래요. 여기가 여기 에스에스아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이제 사업 일환을 아시아 소재 제철소를 상대로 이제 고철을 팔려고 한국에 있는 자회사 에스에스아이 한국 지부가 있는 거죠. 그걸 이제 만들었습니다. 구십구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에스에스아이 코리아가 이제 중국에 있는 국영 제철소의 고철을 판매하는 과정에서 제철소 임직원들한테 이십만 오천 달러, 이억 삼천칠백이십팔만 원 이상의 현금을 지급하는 등 뇌물을 제공했다라는 겁니다. 네, <laughs> 에스에스아이는 뇌물공여 행위로 총 육백이십육만 달러, 칠십이억 사천오백구십오만 원 수준의 순이익을 얻었습니다. 야, 뭐 이 당시에 정말 이렇게 뇌물을 써가지고 이 정도 수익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런 상황이 좀 많이 벌어졌겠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에스아이가 중국과 한국에 있는 민간제철소 임직원에 뇌물 주고, 또 회계장부에다가 불법 지급 행위를 이제 판매 수수료나 환불, 환급, 회계장부 조작한 거죠. 네, 이런 걸로 준 것뿐만 아니라 허위 이자까지 이렇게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법무부가 이제 형사소송 결과에 따라서 이제 팔십육억 원을, 칠십이억 벌었는데 팔십육억 냈죠. 앞에 이 돈도 있습니다. 형사벌금 납부하고 민사소송 결과에 따라 약 팔십구억 원 제재금 지급하기로 됐고, 어쨌든간 번 거보다 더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삼 년간 독립적인 준법 감시인을 임명해서 활동시키도록 이제 법무부와 증권거래위원회 합의가 됐고, 그런 상황입니다. 굉장히 좀 세죠. 돈 번 것보다 훨씬 더 큰 벌금에 또 삼 년 동안 감시를 받아야 됩니다. 잘 지키고 있는지. 이렇게 부패와 <laughs> 관련한 사건들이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국민권익위원회라고 우리 정부 부처 산하에 있는데, 실제 사례를 이제 소개를 해가지고 미국에 진출 국내 기업이 해외 부패방지법을 위반해서 제재를 받은 케이스들을 지금 본 거고요. 지난 십일일에 이제 미국에 진출한 국내 기업이 꼭 알아야 할 사항으로 이제 해외 부패방지법과 컴플라이언스 프로그램을 이제 꼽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일들이 우리가 이제 ESG 관점에서 이런 사건들을 바라볼 때, 아, 저 기업은 진짜 나쁜 기업이야, 그냥 악한 기업이야, 그래서 이렇게 낙인 찍고 끝내버리는 것이 아니라, 아, 물론 잘못했죠. 잘못한 거에 대해서 인정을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 뭐 계속 나쁘게 하면은 계속 그렇게 보면 되지만, 거기에 대한 아까 삼성중공업처럼 바꾸려고 노력을 하고 그런 체계적인 노력들, 정량화한 노력들, 그런 것들을 실제로 거기서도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우리는 선과 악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런 다양한 지표로 바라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제 국내 기업도 미국에 진출하는 사례가 이때 전보다는 사례에 있었던 때보다 훨씬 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일 차로 위반하면 안 되겠고 위반하지 않도록 준비하는 것이 한 가지고요. 뇌물 주면 안 되고요. 두 번째로는 어떤 상황에서 이제 위반이 됐을 때 이것을 피하거나 이렇게 할 수가 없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해결하려는 노력들, 그런 절차들을 다 만들어야 하고 또 그런 것들이 실제로 양형 기준이 되기 때문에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그런 노력들이 굉장히 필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미국의 해외 부패 방지법은 부패와 관련한 최초의 국제법이라고 합니다. 최초입니다. 그럼 되게 중요하겠죠? 중요한 의의를 가집니다. 사업을 위해서 외국 공무원에게 뇌물 제공하는 것을 금지하는 규정이 있고, 또 장부 조작을 금지를 하는 회계 규정이 두 가지, 부패 방지 규정과 회계 규정이 있습니다. 앞선 케이스 보셨을 때 두 가지 다를 지금 보통 그렇게 두 가지 다 같이 가는 경우겠죠. 두 가지 다 위반한 사례고, 위반했을 때 벌금, 구금, 이익 환수 등의 제재를 받게 됩니다. 중요한 거는 양형, 형을 완화시켜주는 기준으로 기업의 컴플라이언스 프로그램, 준법 프로그램을 효과적으로 운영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잘 되면 양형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컴플라이언스 프로그램은 뭐냐면 이 기업이 법을 위반했을 때 이제 생기는 어떤 유형, 무형 이제 손실을 볼 거 아닙니까? 네, 이런 것들을 좀 마이너스 나는 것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교육 및 다시는 하지 않겠다라는 교육 및 감독 프로그램, 내부 준법 시스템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씨피를 잘 운영하면 기소도 안 받고 또 벌금 부과도 감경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실제 그러니까 이에스지라는 게 이제 선과 악도 그렇지만 이게 직접적으로 돈입니다. 그리고 이게 손해와 이익이잖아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래서 그 내부 준법 시스템 이런 것들이 기업이 그냥 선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생존, 손익, 손해 이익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모든 것들을 ESG 관련해서 지키고 밀고 나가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씨에스알 없는 ESG, 뭐 선함 없는 ESG 좀 문제 되겠죠. 특히 그래서 이제 경영자, 경영자들의 인생관이라든지 그런 것들, 뭐 경영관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시기가 이에스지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권익위는 효과적인 CP 요건을 마련해야 된다 뭐 이제 권고를 하고 있고요. 그것과 관련해서 이제 범죄 행위 예방과 또 적발을 위한 기준과 절차를 만들어야 되고요. 이사회 감독 및 컴플라이언스 책임자 고위 관리자를 이걸 돌릴 수 있는 그런 책임자와 관리자를 임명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또 불법 행위자 또는 컴플라이언스 위반자의 중요보직 임명 배제, 그 인사권에 있어서 이런 문제 있는 이런 범법 행위가 있거나 이런 위반 행위가 있는 분들을 이제 배제하는 거고요. 또 임직원 및 대리인에 대한 훈련 프로그램과 정보 공유를 통한 소통, 또 컴플라이언스 준수 모니터링 및 효과성 평가, 이런 모니터링과 효과성 평가도 같이 들어가고요. 내부 신고 시스템, 문제가 있을 때 신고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죠. 핫라인이라든지. 어, 그래서 이런 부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보안이 잘못되면 whistleblower라고 직장 내부에 이제 소위 말하는 이른다, 문제를 어디 가서 이르고 하는 이런 어떤 배신자? 이런 걸 또 whistleblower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호가 되어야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것들을 신고하는데 본인이 불이익을 받으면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시스템을 잘 구축해라 라는 거고요. 컴플라이언스 준수에 대한 인센티브도 줘야 되고, 또 위반에 대한 제재 조치, 이런 당근과 채찍도 있어야 되고, 적발된 범죄 행위에 대해서 적절한 대응과 재발 방지 조치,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이제 ESG 안에서는 이런 시스템적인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특히나 이런 지속가능 경영을 하고 이제 투명한 경영을 하기 위해서는 또 공시라 그래서 정보 공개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 정보 공개에 대한 시스템들을 잘 마련하고 그런 검증에 대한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뿐만 아니라 준법 시스템도 마찬가지죠. 이에 대한 그런 시스템을 만들 것과 그 시스템에 대한 검증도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한국 국내 상황을 봤을 때 공정거래위원회가 뉴스에서 많이 보도가 되는데, 다양한 기업들의 어떤 위반 사항이라든지 혐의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그런 법적 공방을 주고받기도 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특히나 뭐 이후에 이제 중대재해법도 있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위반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 또 위반 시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에 대한 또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 시스템들을 잘 만들어야 하고 잘 준수해야 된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요. 또 가장 중요한 건 그것을 정보를 잘 공개해야 된다라는 것이 또 중요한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부패방지법 관련해서 이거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준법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컴플라이언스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시스템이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좀 강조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렵고 재미없는 내용 <laughs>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도 매주 찾아뵈면서 더 흥미롭고 더 재밌고 더 유용하고 더 쉬운 생활 이에스지가 점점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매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